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2024년 9월 11일 시작이래. 제 채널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고 계십니다. Compounding 되고 있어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매일 보면서 건전한 투자 철학을 뇌새김하세요. Be the first to know.
2024년 3분기 말 기준 미국의 대표적인 주식 지수인 S&P 500은 2023년 초 이후로 50% 이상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 상승은 기업의 수익 증가보다는 대부분 valuation 확장에 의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이런 valuation 확장이 효과적일 수 있지만 현재 역대적으로 높은 valuation 수준을 감안할 때 마냥 지속 가능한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시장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향후 2년 안에 미국 경제가 침체에 빠질 가능성은 낮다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이들은 당선된 트럼프 대통령의 경제성장 촉진, 감세, 규제 완화 정책을 그 근거로 들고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이 임명할 예정인 재무장관 스콧 베센트의 경제 정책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베센트는 연방 적자 감축, GDP 성장, 국내 석유 생산 증대라는 333 정책을 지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의 첫 임기 동안의 사례와 정책 실현 결과를 볼 때 발표된 계획이 실제 정책으로 얼마나 실현될지는 미지수이며 예측 가능성도 상당히 낮습니다. 이와 더불어 8월 이후 연방준비제도는 기준금리를 총 0.75%포인트 인하했습니다. 연준은 물가 상승률을 2% 수준으로 안정화하고 최대 고용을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경제 전문가들은 연준의 금리 인하 폭이 충분히 크지 않다고 비판하며 고용시장의 완만한 둔화와 인플레이션의 완만한 하락을 언급합니다. 반면 다른 전문가들은 연준의 금리 인하가 과도하게 경기 부양적이라고 비판합니다. 금리 인하는 경제를 자극하는데 현재 경제는 이미 4% 수준의 낮은 실업률, 2%를 넘는 인플레이션, 기록적인 주가, 높은 valuation, 저렴한 유가, 그리고 안정된 은행 부문을 기반으로 뜨겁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견해로는 인플레이션의 향방은 트럼프 당선자의 재정 및 무역 정책에 따라 좌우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실버비치는 이러한 불확실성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을까요? 역사적으로 누구도 정확히 시장 침체, 경기 침체 또는 주요 위험의 시기, 규모, 형태를 예측해내기 어려웠으며 그 예측을 통해 이익을 얻은 사람은 더욱 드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크로 경제를 연구하며 미래를 예측하려고 애쓰기보다는 다양한 시장 상황에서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저평가된 기업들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데 집중합니다. 최고의 기업들은 극단적인 시장 상황에서도 무사히 살아남을 뿐만 아니라 종종 더 강하게 성장합니다. 현재 시장은 역대 최고치를 계속 경신하며 지수의 valuation도 크게 확장되고 있지만 우리는 실버비치의 투자 유니버스 내 풍부한 투자 기회를 낙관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의 펀드 포트폴리오는 전체 주식 지수와는 매우 다르며 독창적이고 하방 위험을 고려한 집중적인 투자 전략을 반영합니다. 브룩필드 코퍼레이션은 뉴욕 증권거래소와 캐나다 토론토 증권거래소에 각각 BN이라는 ticker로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실버비치는 브룩필드 코퍼레이션에 2023년 11월 처음으로 투자했습니다. 저희는 이 회사의 가치 투자 철학을 오래전부터 높이 평가해왔으며 브룩필드가 기업, 부동산, 인프라를 포함한 다양한 프라이빗 마켓에서 선도적인 자산 운용사로 자리 잡는 모습을 인상 깊게 지켜봐 왔습니다. 2023년 4분기 투자자 서한에서도 이 회사에 대해 언급한 바 있습니다. 저희가 투자한 이후 브룩필드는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시장에서도 이 회사의 잠재력과 저평가된 가치를 점점 더 인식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이 회사의 주가는 60% 이상 상승했으며 이는 저희가 이 투자 포지션에 대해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를 제공할 만한 이유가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저희의 핵심 투자 논점은 브룩필드의 사업구조 변화, 즉 단순한 자산 소유자에서 자산 운용사로의 전환에 기반을 두고 있습니다. 5년 전만 해도 브룩필드의 내재 가치는 주로 회사가 소유한 유형 자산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산들은 아직도 시장에서 부정적으로 평가되거나 제대로 이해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날 브룩필드는 여전히 비슷한 유형 자산들을 소유하고 있지만 이제 회사 내재 가치의 대부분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자산 운용사 브룩필드 에셋 매니지먼트가 창출하는 관리 수수료 및 성과 수수료에서 발생합니다. 브룩필드의 기업 변신은 오랜 기간에 걸쳐 이루어지고 있으며 현재도 진행 중입니다. 경영진은 회사의 복잡한 지분 구조를 단순화하는 한편 자산 운용사의 성장 기회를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다음은 몇 가지 주요 사례입니다. 첫째, 자산 운용사 주식 구조 단순화. 2024년 10월 브룩필드는 자산 운용사의 73% 경제적 지분을 공개 상장 주식으로 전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로 인해 회사의 가치는 평가하기 쉬워졌으며 자산 운용사가 S&P 500 지수에 포함될 가능성도 높아졌습니다. 이는 인덱스 투자자들로부터의 수요를 증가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변화입니다. 둘째, 후계 구도 확립. 2024년 7월 브룩필드는 자산 운용사들이 자주 직면하는 주요 문제 중 하나인 후계 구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중요한 단계를 밟았습니다. 브룩필드 에셋 매니지먼트의 사장이자 브룩필드 리뉴어블스의 CEO인 36세의 코너 테스키가 차기 CEO로 내정되었습니다. 그의 젊은 나이와 투자 재능, 브룩필드에 대한 헌신은 현재 CEO인 브루스 플랫의 젊은 시절과 유사합니다. 플랫은 37세의 CEO 자리에 올랐습니다. 셋째, private market 리스크와 기대감. 브룩필드는 최상급 private market 자산 운용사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private market에 대한 과도한 낙관론에 대해 다소 신중한 입장입니다. Private market은 시장 변동성을 덜어주는 것처럼 보이는 보고 기준 때문에 투자자들에게 안도감을 줍니다. 이를 두고 일각에서는 변동성 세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private market은 투명성이 부족하고 평가가 과도하거나 실현되지 않은 이익이 포함되는 경우가 많아 위험 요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rivate market은 최근 몇 년 동안 일관된 성장세를 보이며 회복력을 보여주었고, 이는 브룩필드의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넷째, 자산 경량화 및 성과 수수료 확대. 지난 1년 동안 브룩필드 자산운용사의 수수료 기반 자본은 약 1,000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이는 자산운용 능력의 자연적인 성장, 투자 성과, 전략적 인수의 결과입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강력한 자산 성장세가 지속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금리 변동성으로 인해 지연되었던 거래가 재개되어 2019부터 2022년간 투자 자금이 회수되면 브룩필드는 상당한 성과 수수료를 창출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브룩필드는 여전히 복잡하고 과소평가된 기업입니다. 그러나 기업 구조 단순화와 민간 시장 성장 기회 활용, 펀드의 강력한 성과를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1년 전이었던 2023년 3분기 브룩필드의 주가는 약 35달러였으며 저희는 내재 가치를 약 57달러로 평가했었습니다. 2024년 3분기 기준 주가는 53달러로 상승했으며 이제 내재 가치는 주당 68달러 이상으로 증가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제 채널에 많은 분들이 동참해 주시고 계십니다. 매일 보면서 건전한 투자 철학을 뇌새김하세요. 뇌새김하세요.